잠시 다녀오려고 기차역에 왔습니다. 이게 유디타운 옆쪽인데 보통 저녁에만 여는 줄 알았는데 아침에도 이렇게 여네요. 그래갖고 지금 아침 가면서 먹을 거 아침 구매를 했습니다. 어, 해서 일단은 기차역에 가서 일단 콘캔을 갔는데, 아, 지금 우기라 가지고 계속 비가 와가지고 걱정이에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원래 콘캔 가서 이렇게 좀 머물 계획이었는데 비가 이렇게 올 바에는 그냥 여기 있다가 방콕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하루 잡아서 이제 비가 오지만은 한번 구경이라도 하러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오는 콘캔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여덟 시쯤 됐는데 아침 일찍 다섯 시 오십 분 정도에 한 대 있고, 어, 지금 이 시간에 하나 있다 그러더라고요. 어, 이쪽에 이제 표 하나 구매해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당 그 이십오 바트 하는 것 같더라고요. 패스포트? 어, 아, picture. 아, picture. 어, 오케이, picture. 아, 패스포트나 그게 필요하다 그러네요. 아, 여기 콘캔에서 지금, 아, 이 우돈타니에서 콘캔 가는 거 일단 하나를 해서 가는데, 일단 하루 구경하고 여기 올 때 마지막 버스, 아, 기차가 일곱 시에 있다 그래요. 그 일곱 시에 있는 거 타고 오면 뭐, 저 야시장까지 구경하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일단 여기서 이제 나중에 방콕 갈 거라서 방콕 가는 것까지 미리 다 예매를 했어요. 이래갖고 혹시 좌석이 없을 수도 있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지금 가야 되는 이유가, 어, 이제 여권 이제 비자가 만료가 됐기 때문에, 어, 그거 끝나기 전까지는 일단 방콕에 가서 일단은 탈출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일단 국경 넘어가야 되니까 그 시간 해가지고, 어, 여기 이제 차 마시는 데도 있고 대합실에서 이제, 어, 근데 비가 와서 걱정이네요. 어, 아까 전에 샀던 음식 요걸로 이제 아침 먹고 기차 타고 가면 됩니다. 음, 무빙. 크게 약간 커갖고 십 바트. 요건 소고기. 요것도 십 바트. 맛있어요. <laughs> 어, 여기 종이 울리니까
ขอบคุณ ค่ะ Attention please. The arriving train is the express train.
하나 들어왔습니다.
어, 일 번 차 해갖고 들어가야 되니까, 어, 여기 이제 농카이에서 타고 오시는 분들도 꽤 있네요. 어, 여기 스님들도 저기 가시나 봐요. 어, 기차 같은 거. 아, 내부는 쾌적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여기 좌석 번호가 다 있으니까 여기 이제 육십 번을 찾아가지고 앉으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옛날 무궁화호 보는 느낌. 여기 이제 짐 올릴 때도 있고 손잡이도 있고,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거 보니까 사람 많을 때는 어, 선풍기도 있고. 오늘 비가 계속 와가지고 시원한 것 같아요. 어, 여기 육십 번 시트 여기. 오, 바로 출발한다. 어, 아까는 이제 비 와가지고 별로였는데 지금 이제 기차 타고 가보니까 여기 이제 선풍기 바람도 불지만은 창밖에서는 바람이 시원하게 해서 아침 기차 타기는 지금 최적의 날씨인 것 같아요. 시원하게 이제 여기 어, 우돈타니와 콘캔 사이의 이제 풍경을 보면서 갈 수 있는. 야, 이거 완전 감성 죽인다. 아, 우리 예전처럼 이렇게, 어, 검찰원이 있어. 검표원이 검표. 검표하면 이렇게 표시해 갖고 주네요. 아, 콘캔에 도착했습니다. 어, 다행히 비가 그쳐가지고, 어, 비가 안 그쳤나? 어, 규모가 다르네, 확실히. 야, 여기 뭐 야시장 그런 데인가 보다. 어, 시설도 굉장히 현대적이에요. 어, 저 건물들이 막 올라가는 거 보니까, 어, 여기 시-, 확실히 큰 도시는 큰 도시네, 여기가. 계단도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가는 데 있고, 일단은 다시 우돈타니로 가야 되니까 우돈타니 표를 확보하고 다시 가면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버스 티켓을 사놓으려고 그랬는데 한 두 시간 전에 오픈을 한다 그러네요. 어, 그래서 두 시간 전에는 와야 되니까 일단 최대한 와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콘캔 분위기가, 어, 저기 우돈타니 한 열 배? <laughs> 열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가. 와. 기차역에서 나오니까, 어, 오늘 비가 그쳐가지고 그래도 시원하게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잠시 해가 나왔는데 아무래도 이게 선풍기 시트다 보니까 야, 갑자기 열기가 확 느껴지더라고요.
그래 다행히 오늘 비가 와가지고 좀 시원하게 다니는 것 같네요. 어, 이 나오자마자 어, 여기 앞에 이렇게 야시장처럼 이렇게 place가 있어요. 이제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이. 어, 이 시장이 있네요. 뭐 식사하고 뭐 그런 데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수산시장 같은 데인가 봐요. 어, 여기 이제 열심히 또 배달 이쪽에서 나가는 것 같은데, 여기 이제 스티로폼 박스에다가 어, 이거 포장해 가지고 다 가나 봐요. 딱 수조하고 이렇게 딱 돼 있네요. 어, 안쪽에 들어오니까 여기 식사하는 데도 있고 음료수 마시는 데도 있고 공간이 이렇게 마련돼 있네요. 어, 여기가 이제 역하고 이제 운송이 되니까 이쪽에서 그걸 다 하나 봐요. 이쪽에서는 이제 과일 같은 거 전문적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네요. 가격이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그러니까 저기 이제 우돈타니 시장에서 보던 그 규모보다 여기가 훨씬 크네요. 야, 이거 꽉 찼을 때는 여기가 완전 다 도매하는 그런 공상, 공장, 아, 뭐, 장소인가 봐요. 어, 아무래도 기차가 있으니까 이쪽에서 물류 역할을 하고 있나 봐요. 아까 거기가 이제 우리 흔히 생각할 수 있는 농산물, 어, 센터 같은 데라서 거기서 보니까 포장해 가지고, 어, 이제 각 주문 받는 가게로 막 보내고 그러나 봐요. 야, 근데 이제 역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번화하게 되었을 것 같다 생각을 했는데 나오니까 아직 정비가 많이 안 된 곳이 많이 있네요. 야, 그래도 확실히 도로가 넓고, 야, 크네요. 뭔가 어, 활기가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 오늘 비 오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어, 물론 먹구름이 많이 꼈는데 이제 빗방울이 쪽쪽쪽쪽 떨어지니까 오히려 시원해가지고 걸어 다니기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햇살이 뜨거워가지고, 야, 이거 그대로 가다가는 그냥 홀라당 타버릴 것 같은데요. 저 역으로 해가지고 세븐일레븐이 보이고, 어, 쭉 나오면 이렇게 카페 아마존까지. 아마존 카페가 있으면 이렇게 먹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어, 푸드코트 같은 곳이 있어가지고, 어, 음료수 마시거나 식사할 수 있는 곳이 이렇게 돼 있네요. 어이, 많아요. 선풍기 바람 하면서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공간이네요. 아, 여기 완전 사 차선 교차로가 딱 있고, 세븐일레븐에다가 저 근처에는 맥도날드 있고, 야, 이거 확실히 여기가, 어, 큰 도시네요. 그렇게 높은 건물은 안 보이는데, 어, 규모가 상당합니다. 부엥 깐 나콘 공원입니다. 야, 여기는 이제 익스트림 스포츠, 이제 스케이트보드나 롤러스케이트 타면서 놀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돼 있고, 야, 어디 가나 이렇게 낙서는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어, 저기 이제 농구장, 여기는 풋살, 그리고 여기는 배구장, 이렇게 탁 스포츠 할 수 있도록 조성이 잘 돼 있네요. 어, 여기도 이제 부엥깐 나콘 공원이 이렇게 콘캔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보면 이제 우돈타니도 그렇지만은 여기 콘캔도 마찬가지. 어, 강아지 한 마리가 여기서 <laughs> 휴식을 취하는데 더운데 왜 여기 있냐? <laughs> 웃는다. 어, 시원한 호숫바람을 맞으면서 산책을 할 수 있는데 오늘은 어, 구름을 많이 끼웠는데 굉장히 덥지근하네요. 어, 호수 주위로는 이렇게 둘레길이 잘 조성돼 있어 가지고 산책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여기 주변에 이제 녹음이 많고, 어, 이렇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정자도 있고, 그 옆으로는 자전거 타고 다닐 수 있도록, 어, 저거 뭐야? 어, 저기는 또 응차인가? 아누차, 어, 태권도. 야, 또 이거 반갑네요. 태권도도 배울 수 있습니다. 어, 공원 옆에는 이렇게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어린이 공원이 또 이렇게 형성되어 있네요. 공룡이 테마라 가지고 아이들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아이들 놀 수 있는 어, 공룡 모형들이 많아 가지고 어, 좋네요. 어, 어. 이거 뭐 볼링 하는 건가? <laughs> 어, 이렇게 공원이 있고 여기 아주 인상 깊은 어, 호러, 호러 그네. 어, 이거 회전하면 대박일 것 같은데. 호수 주변에는 요거 프라마 하타 끈나콘이라는 이렇게 맞나? 오, 이렇게 높은 탑이 있는데, 오, 공사 중이네요. 어, 여기 위에서 보면 요렇게 이제 전경 보기가 좋다 그러던데, 오, 아쉽네. 좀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네요. 어, 못 올라갈 줄 알았는데, 오, 여기 이제 정비한다고 이렇게 여러 가지 걸 하고 있나 봐요. 어, 한 칸 한 칸 이렇게 올라가면서 풍경을 즐길 수 있도록 되어 있나 봐요.
아, 여기 보니까 이제 탑 옆에는 여러 가지 내려오는 신화나 이야기들. 오, 이거는 진짜 우리, 우리 무협 좋아하시는 분들 아주 신나시는 그런 거. 어, 요거는 이제 나가라는 용을 이제 물리치는 장면. 이거는 이제 물속에서 파도를 부는데, 어, 여기는 이제 그 활로 뭘 잡았다는 거, 뭐 여러 가지 전설들을 이렇게 표현해 놨네요. 저기 풍경이 있어가지고 바람 불 때마다 은은하게 풍경들이 소리를 내네요. 어, 요거 이 조각들을 이용해 가지고 딱 예술해놨어요. 어, 요거는 소 같은데? 뿔 달린 소. 어, 곳곳에 손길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불상을 보관하고 있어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네요. 오, 이건 뭐 옥으로 만든 건가? 어, 되게 이쁘네요. 어, 밖에는 아까 작은 그림이 돼 있었는데, 오, 이 안에는 이제 굉장히 큰 그림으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풀어놨네요. 어, 이건 서민들의 삶을 그려놓은 것 같아요. 그건 뭔지 알겠네요. 여자들이 <laughs> 여기를 아무래도 어, 아이를 기원하는 그런 거 남근석 같아요. 보는 풍경입니다. 어, 이 층의 주제는 이렇게 부채인가 봐요. 야, 이 스님들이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어, 이런 거 해갖고, 어, 갑자기 우마왕이 생각나네요. <laughs> 어, 색깔도 다양하고, 여기 보니까 글자 있는 것도 있고, 다양하네요. 이렇게 뒤쪽에 이렇게 또 모양이 있었네요. 어, 역시 연꽃 같은 거 이런 걸 영상을 해가지고 딱 모양을 만든 것 같아요. 사 층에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 아, 이렇게 또 저 호수공원을 바라보니까 느낌이 새롭네요. 어, 여기도 여러 가지 불상 있고, 여기 뭐, 어, 와상도 있고.
여러 가지 유물 같은 걸 좀 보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누가 사용했다던가 사진도 있고, 아니면 여기 잠시 보관하는 중일 수도 있겠네요. 오 층, 육 층 요 위로는 어, 지금 보수공사 중이라서 출입이 금지되어 있어요. 제한되어 있어요. 어, 아쉽지만 오늘 여기서 사 층 구경만 하게 됐네요. 하면, 아, 콘캔에 <laughs> 온다면 진짜 프라마 하타켓 나콘이라는 여기 타워 탑에 한번 올라와서 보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에는 이제 수리하고 있어서 그런데 여기 사 층까지만 와도 풍경이 참 이쁜 것 같습니다. 어, 저 스님 한 명이 지나가고 개가 열심히 따라가네요. 어, 이제 콘캔에 온다면 여기 진짜 강추드립니다. 일단 더우니까, 근데 여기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에어컨 틀어놓은 것 같지도 않은데 대리석으로 이렇게 바닥을 해놔서 그런지 시원하게 느껴져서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절에 다니시는 분들은 참 좋아할 것 같네요. 어, 여기 벽은 이렇게 납골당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여기 이제 정원 같이 이렇게는 주변에는 어, 코끼리 이렇게 해서 장식해 놨네요. 나문지 두 손으로 이렇게 올려놨고, 어, 요 옆에는 이제 여기에 이제 공룡 화석이 나온 걸로 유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이렇게 공룡도 이제 용건 물고 가지고 어, 이렇게 공양을 하는 듯한 그런 분위기예요. 재밌네요. 페어리 플라자가 있어요. 어, 각종 식당 있고 맥도날드에다가 믹시에 아이스크림 먹는 데 있고, 어, 여기 이제 식당 바도 이렇게 있어요. 그런 건 아니고 에어컨 바람이 시원해서 너무 좋네요. 여기 이제 케이에프씨도 있고, 어, 그러니까 물가, 아, 이 티 한 이백 바트, 이백오십 바트 정도에서 파네요. 어, 바람 좀 쐬고, 어, 이 피자헛도 있다. 그래서 여기 콘캔에 있는 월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더 콘캔, 더 월 콘캔이에요. 여기 보면 그림을, 벽화를 잘 예쁘게 해놨어요. 꼼꼼하게. 어, 여기 내부에는 이렇게 네일샵이 있고요. 어, 여기 고양이 있는. 아, 예. 어, 여기 요구르트 파는 데도 있네요.
오, 분위기 좋은데요? 어, 이렇게 이제 거리를 이렇게 조성을 해 놓은 것 같아요. 이쪽은 간단하게 무슨 기념품처럼 박물관처럼 이렇게 해놨네요. 어, 여기는 이제 라면집 같은데, 어, 칠십오 바트 해서 이렇게 파네요. 어, 여기는 피자. 어, 여기 휴식하는 의자는 참 귀엽게 해놨네요. 어, 아메리카노에다가, 어, 우리나라 사람들 좋아하는 그런 거다. 어, 아이들 장난치는 거야. 어, 고양이도 이렇게 있네. 어, 디테일까지 있다. <laughs> 여기는 이제 물건 운반하는, 어, 이 쓰리디로 만들었네. 고양이도 있고, 아홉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연다고. 어, 이렇게 옷집도 있고 주차장도 있고, 이쪽은 이제 넥타볼이라 그래가지고, 어, 또 이렇게 사진 찍을 때도 많고 좋네요. 이렇게. 어, 이건 또 치킨. 이 치킨밥이네. 이렇게 해갖고 팔고. 어, 내부 공간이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여기는 오르건트. 아, 여기는 이제 레스토랑을 이렇게 해갖고 차려놨네요. 아, 감성 넘친다, 여기. 어, 짱. 여기다가 이제, 오, 고양이 해갖고 이렇게 화분도 만들고.
어, 건물도 이렇게 해갖고 이쁘게 해놨고 화장실도 이렇게 배치되어 있네요. 이 층에는 또 뭐가 있나 보네. 어, 여기 이제 구십구 바트로 해가지고 커피하고 시오빵하고 같이 파는 거죠. 어, 이렇게 창가 자리도 있고, 어, 인테리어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사람들이 인터넷으로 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메뉴도 다양합니다. 어, 안쪽에도 이렇게 자리가 있는데, 어, 이쪽에서 앉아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옛날에 무슨 엔진 같은 건가? 어, 조그만 박물관도 있네, 이렇게. 어, 옛날 모니터, 이거 <laughs> 언제적 모니터야? 어, 이거 옛날 퓨즈. 어, 이 인쇄 그런 건가 보다. 색상 있고 하는 거 보니까. 오, 신기한 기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사진들도 있고. 옛날 여기 인쇄 공장 하는 거를 그대로 쓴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배가 고프지 않아 가지고 오늘 빅터 커피 이벤트 행사하고 있어서 왔습니다. 이렇게 커피 한 잔하고 여러분 시오빵 같이 한 세트로 나오는데, 음, 커피 맛도 괜찮아요. 그러면 빵을 한번 썰어 볼까요? 어, 너무 가벼운 그녀인데? 바람 다 날릴 것 같아. 오, 방금 구운 것 같진 않고, 음, 딱하다. 음, 빵 좋아하는 사람 확실히 좋아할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빵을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되게 맛있네요. 버터 맛도 부드럽고, 음, 무엇보다 쫄깃함이 살아있어요. 또 달달한 커피 한 잔. 음, 오늘 콘캔에서 있으려니 아주 환상적이네요. 어, 여기서 식사도 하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시간 또 보내고 시원하게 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멋진 공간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주위에 이렇게 또 분위기도 굉장히 깔끔하고 감성이 넘쳐가지고 어, 일단 있는 시간 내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밖에도 이렇게 고양이 그림을 잘 그려놨네요. 또 곳곳에 벽화들이 예쁘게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는 점프하다 실패한 고양이. 어... <laughs> 이거 보면 태국 사람 또 고양이랑 강아지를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여기는 운동하는 아이들. 어, 여기 매달리고 운동하는 거네요. 여기는 이제 축구하는 친구들. 여기는 창가에다가 있는데 여기 창문이 없는 대신 여기 이제 그림이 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어, 또 이제 새로운 인테리어네요. 여기는. 여기 콘캔 아트월. 어, 이 창문은 이제 이발소 바버샵이에요. 바버샵. 어, 고양이가 여기서도 쉬고 있네요. 여기는 street food, 국수 한 사발 말아 드시는 분들이 있고, 여기 딱 식사하는 풍경이네요. 반대편에는 또 이렇게 농부의 모습을 이렇게 벽화에 또 그려놨네요. 어, 이 색깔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감성 넘치네요. 어, 아트 월에 다녀왔습니다. 어, 저 콜라가 시원하게 보이네요.